네, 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모두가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여자야 운동하라 모티베이터 고민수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요, 바로 종아리에 관한 주제를 다룰 예정인데요. 총 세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탄력 있는 종아리를 위한 종아리 운동법, 그리고 뭉친 종아리, 땅땅해져 있는 종아리를 풀기 위한 종아리 스트레칭법과 그리고 마사지까지 총 세 가지인데요. 왜 종아리를 운동을 해줘야 하는가? 여자분들 종아리 이렇게 막 땅땅하게 뭉쳐서 저한테 종아리 날씬하게 해달라는 방법 물어보셨는데, 결국은 이 종아리를 이 커팅을 해줘야 되는 거죠. 이렇게 날씬한 늘어나게끔 스트레칭을 통해서 종아리 근육이 뭉치지 않게끔 늘어나는 것이 하나가 있겠고요. 그리고 그 디자인을 해야 되는데 이 종아리 근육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. 그래서 그게 뭉뚱이로 돼 있으니까 당연히 얘네를 조각을 내줘서 모양을 잡아주는 거죠. 그래야지 이제 탄력 있는 종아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런 종아리가 탄탄하고 힘이 있어야지만 나중에 다른 데 부위의 문제, 무릎이라든지 발목 이런 부위에 문제가 생기지 않아요. 그래서 굉장히 많은 이유로도 여러분들이 종아리를 관리를 해 주셔야겠습니다. 그래서 먼저 첫 번째 동작은요, 제가 폼 롤러를 가지고 하는 마사지법을 좀 알려드릴 건데요. 이렇게 생긴 걸 준비하시면 되는데, 골프공 같은 경우는 너무 딱딱하실 거고 라크로스 볼이라고 있어요. 그래서 라크로스 볼을 준비하시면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이 마사지를 하실 수 있고, 제가 쓰고 있는 이 제품은 블랙롤의 제품인데 장점은요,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데요. 일단 엄청 가벼워요. 엄청 가볍고 이 압박이 스티로폼은 아니기 때문에 이게 너무 말캉말캉하면 그게 또 자극을 느끼기가 어렵거든요. 그렇지만 이게 또 아주 땅땅하진 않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적합한 정도의 압박을 가지고 있는데 중요한 건 굉장히 가볍다는 거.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제품이고요. 일단은 제가 동작을 좀 보여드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. 우리 종아리 이렇게 보시면요, 여기에 종아리 알이 있고 이 알이 이렇게 두 개 있으면 여기에 훅 들어간 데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쪽 근육과 종아리 알 사이에 움푹 들어간 데 그쪽에다가 이 볼을 놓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놓으시면 약간 자극이 오실 거예요. 좀 아픈 데가 있어요. 그럼 거기가 바로 자극점입니다. 거기다 놓으시고 이 자극점을 좀 더 느끼기 위해서는요, 당연히 무게를 좀 더 얹혀주면 되겠죠. 이렇게. 쉽게는 이렇게 얹혀서 좀 더 얹히고 싶으면 사실 내 몸을 좀 들면 되는데 어렵습니다. 중심 잡기. 그래서 그냥 놓고 무게 중심을 약간 앞쪽으로 쏠리게 하시면요, 여기에 자극이 들어가세요. 그죠? 그렇게 해서 이 자극점을 쭉 누르고 그 다음에 조금씩 내려가고 올라오고 하면서 그 부위를 눌러주면 되겠습니다. 종아리 알 쪽인 건 거죠. 그 종아리 알과 근육 사이 딱 그 자극점을 호흡과 함께 눌러주시고요. 이게 좀 더 괜찮으신 분은 다리 폭에서 지금 제가 무게를 엄청 많이 느낄 수 있거든요. 지금은요. 놓고 유지를 하는 거죠. 그렇게 해서 지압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. 쉬울 것 같고요. 지압을 해서 마사지를 알을 해주시는 것, 운동 전에 해주는 게 좋고요. 서 있거나 오래 서 있는 직업을 갖거나 오래 앉아 있거나 혹은 힐을 많이 신으면요, 다리가 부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극 전 마사지 해주시는 건 뭐 밤이 됐던 아침이 됐던 좋아요. 그래서 자주 해주시길 바랍니다. 네, 다음으로는 종아리 운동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. 서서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요, 그냥 까치발을 드는 거예요. 그래서 까치발을 드는데 중요한 거는 들었다가 바로 놓는 게 아니라 끝까지 볼을 거의 아빠 발가락으로 쓴다고 생각을 하셔서 쭉 올라가시고 천천히 내려오고 호흡과 함께 올라가고 내려오고, 이때 당연히 복근 당기는 거 잊지 마셔야 되고요. 엉덩이 근육까지 힘을 잘 주셔서 엉덩이에 힘이 빠지지 않도록, 그래서 이 하체 쪽의 부분이 쭉 힘이 연결이 되도록 하셔야 합니다. 올라와선 좀 쉬고 천천히 내려가고 후 올라가고 천천히 내려가고, 무게 중심이 약간 아바발가락이랑 그 발바닥 앞쪽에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. 이렇게 올라갔다 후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시는데, 이 동작이 잘 되시는 분들은 다리 한쪽을 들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시는데요. 이때 중심이 잘 안 잡히시는 분들은 봉을 세워놓고 하셔도 되고요. 아니면 뭐 벽을 잡고 하셔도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옆에서 보여드리면요, 이런 느낌이죠. 1, 2, 네. 후, 위에서 어느 정도 머물고 후, 올라갔다 천천히 내려오고 다시 올라갔다 내려오고 올라갔다 내려오고. 그래서 쉽게는 두 양발을 놓고 할 수 있는 것과, 그리고 한쪽 발만 놓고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수 있고요. 좀 더 이걸 좀 더 깊게 가고 싶으신 분들은 계단을 이용하면 조금 더 좋습니다. 좀 더 깊게 내려갈 수 있겠죠. 아무래도 늘어나는 그런 폭이 더 깊기 때문에, 그래서 계단을 이용하셔도 되고, 집에서 하시는 분들은 집에서도 그냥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는 제가 이제 스트레칭법을 좀 알려드릴 건데요. 매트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스트레칭법이 되겠습니다. 엎드려 뻗쳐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고요. 이렇게 손을 놓고 다리를 뒤로 벌려서 엎드려 뻗쳐를 하시는데요. 뒤꿈치가 땅에 붙어야 해요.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렇게 등이 말린다기보다는요, 등, 가슴은 매트 쪽으로 쭉 눌러주면서 이때 뒤꿈치가 포인트죠. 뒤꿈치가 이렇게 뜨는 게 아니라 뒤꿈치를 매트로 쭉 아래로 눌러주면서 이때 어깨 또한 아래쪽으로 늘려주면 뒤에 여기가 당기는 거 느껴지실 거거든요. 이쪽으로.
종아리 쪽으로 그렇게 해서 하시는데 여기서 저희는 한 개 더 할 겁니다. 이때 한쪽은 굽혀줄 거예요. 무릎을 굽혀주면 반대쪽 지금 펴있는 다리에 종아리가 쭉 시원하게 늘어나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. 그쵸? 스트레칭 할 때 중요한 점 하나 또는요, 호흡을 쉬면 멈추면 안 돼요. 아프니까 호흡을 더 쉬어야 합니다. 다시 반대쪽 또한 호흡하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양쪽 다 할 수 있겠고요. 이걸 좀 더 자극을 느끼기 위해서는 아까 처음에 말한 대로 이렇게 가슴을 쭉쭉쭉 늘려준다. 아래쪽으로 밀어주면 뒤에 쪽이 더 땡길 거예요. 근데 이 동작이 어려우신 분들은요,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서서 그냥 다리 한쪽 앞으로 놓고 뒤쪽은 앞쪽 구부러주면서 뒤쪽만 붙여주려고 하면 충분히 종아리 지금 당기실 거거든요. 그래서 이 두 가지 방법 쉽게 서서 할 수도 있고요. 앞쪽은 굽혀주고 뒤쪽은 펴주고, 그리고 포인트는 뒤꿈치가 바닥에 단다. 이거를 해주시면 지금 뒤에 종아리가 스트레칭이 될 겁니다. 네, 그래서 이번 영상을 통해서는요, 종아리에 관해서 세 가지를 보여드렸습니다. 여러분 이 영상 도움 되셨길 바라고요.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, 아직까지 제 채널 구독 안 하신 분들은요, 채널 구독하시면 도움이 되는 많은 영상들 업데이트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제가 매주 주말에 하는 그런 Q&A 세션에 알람 받으셔가지고요, 함께 하셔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물어보시길 바랍니다. 여기까지 저는 여러분들의 모티베이터 고민수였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세요. 바이.